만난 것도 이거 인연인데 통성명이나 하자. 나 이름이 좀 특이해. 이름이 야.
이름이 야?
응.
<laughs> 나도 이름이 좀 특이한데. 이름이 뭐?
뭐라고?
어, 이름이 뭐?
어, 이름이 뭐?
어.
야, 너나 나 이름 특이하다 해.
야.
어? 뭐?
어?
<laughs> 어이.
찌. <laughs> 나 이겼지롱. 왜 부르는 거야?
아이, 진짜.
아이.
에.
시끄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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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끄러.
아, 뭐야?
어, 뭐야, 진짜.
아무 말도 안 했어도 시끄러. 어?
아이씨.
야,
어?
둘 중에 범인이 있어. 어? 오늘도 비협조적으로 나오면 진짜 가만 안 둔다. 알았어? 너부터. 이름.
뭐?
이름.
뭐?
이름.
뭐?
이름이 뭐냐고.
맞아.
뭐가 맞아?
맞다고?
뭐?
왜?
이름.
뭐?
이름.
뭐?
이름이 뭐냐고!
맞다고!
뭐가 맞아!
그래, 맞아!
이름!
뭐?
좋았어. 오케이. 각오했어. 너 이따 봐. 빨리 끝내자. 이름.
야!
이름.
야!
이름.
야!
야!
왜?
야, 임마!
왜 임마?
뭐라고?
왜 불러?
너 말고! 너 이름이 뭐냐고!
맞다고!
야, 조용히 해!
나 조용히 있었어!
둘 다 뭐야?
왜?
진짜 돌아버리겠네. 아우. 됐어. 오케이. 둘 중에 범인 하나가 김여사네 집 앞마당에 있는 진돗개를 훔쳤어. 니들이 목격자를 보고도 이렇게 나오는지 궁금하네. 야! 목격자 데리고 와!
에이, 어디 있는 거야?
너가 왜 나가?
데려오라며!
뭘 데리고 와!
날 왜 데리고 와?
야!
나?
뭐?
나?
야!
왜?
뭐?
왜?
우와, 씨! 아우, 다 mon다, 다.
아, 이게 몇 시간째라?
아, 진짜.
목격자 내가 데리고 올 거야. 목격자 들어와. 아우, 혈압이야. 예, 목격자?
아, 네, 안녕하세요.
예, 저기 우선 목격자 어, 진술하셔야 되니까 우선 이름.
왜?
아니, 절차상 써야 되는 거니까 이름.
왜?
이름.
왜요?
그냥 진술 그 범인 보셨지?
아, 제가 제 눈으로 확실히 봤어요.
오케이 오케이, 그거만 얘기하셔.
아, 그게 어 어젯밤 열한 시쯤인가?
응.
그 김여사네 집 담벼락으로 뭐가 넘어갔어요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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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저놈이 뭔가 해서 봤더니 이야, 아니나 다를까 뭐가 훔쳐서 사라졌어요. 와, 엄청 빠르더라고요. 제가 정확히 봤잖아요. 이야, 이게 무슨 일이야?